가자 가자.
우치나가 에리, 그리고 한국명 김에리, 출생 2000년 10월 30, 일본 도쿄도. 아니에요.
충격 발언.
출생은 압구정.
이렇게 디테일하다고?
아니, 압구정이 아니고 가로수길.
가로수길.
네, 저 가로수길 출생입니다. 신체 160, 아닙니다. 저는 163에서 4 사이. 가족, 부모. 학력 도쿄 International School. 와, 맞습니다. That's hot. 데뷔 전 졸업 앨범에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말을 적은 칸에 페리스 힐튼의 That's hot이라는 말을 본인이 적어놔서 생긴 별명. 약간 모든 사람들 원래 약간 좀 deep하고 인생 그런 거를 쓰지만 그 당시에는 뭔가 웃기고 싶었나 봐요. <laughs> 그래서 약간 That's hot 이런 느낌으로.
개그 욕심이.
힙합 댕댕이.
댕댕이. 우와. 강아지상 얼굴, 화려한 rapping 실력으로 생긴 별명이다.
예. 자, 여기서 랩 한번 보여주세요.
지금이요? 어떻게 비트를 드려요?
아니면 애드립을 해주세요. <coughs> Beat drop. See me now. 항상 봤던 저 거울에. And I sit down, <laughs> can't see where my reflection at.
오.
Feeling so dizzy, 더 흐릿해질 때.
에이.
희미하게 보이는 실루엣 묘한 느낌. Where you at?
Where you at? Where you at?
감사합니다.
왜 내가 부끄럽지?
래퍼답게 힙합을 좋아한다. 특히 애쉬 아일랜드의 팬인 듯하다. 진짜 멤버들도 알다시피 항상 뭐 샵에서든 뭐 숙소에서든 애쉬 아일랜드 선배님 음악을 엄청 많이 듣고 이런 음악의 취향입니다.
팬덤은 라인.
보고 싶어!
보고 있지? 언젠가 인스타그램 개인 계정 개설 기대되는 에스파 멤버.
아!
오!
어?
오, 지젤.
Hi. Hi.
내가 진짜 지젤이라고 했지. 얘가 찐이라고. 봐봐, 곧 떡상할 거라고. 지금 이러잖아.
Wow.
내 안목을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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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춤은 저고요. <laughs> 왜냐면 연습생 기간이 짧았기 때문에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마워. 저 가사는 잘 빨리 외워요.
둘, 셋. 안녕하세요, 에스파입니다.
누구야? 누구예요?
누구예요? 둘이 같이 있으면 되나요? 좋다요. 사이 좋아요.
그렇네요. 분홍색 주세요.
핑크 핑크 핑크. 이번 활동을 5글자로 스포일러 해준다면 찢었다 again. Gimme gimme now. Yeah. 무반주로 막 춤 5초. Everybody look at me.
빠르게 지나갔어.
에스파를 삼행시. 에스파 S 스승이자 파더 이수만 선생님 사랑해요.
파.
빅시아 카메라 들고 셀카.
하나, 둘, 셋, 찰칵, 찰칵, 찰칵.
네. 가장 기억에 남는 마의 주접 댓글이 있다면 지젤이 찐이야.